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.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경기도 의왕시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십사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한아름 이 차 스물세 평 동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이 년 된 아파트로 이백일 동 이십 층 건물의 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천칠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팔천사백십만 원입니다. 이십삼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한아름 일 차 스물세 평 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삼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이십 층 건물의 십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삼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칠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. 이십이 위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삼신 구 차 열여섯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사십 년 된 아파트로 오 동 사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. 이십일 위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에 있는 인덕원 숲속마을 삼 단지 서른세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오 년 된 아파트로 삼백삼 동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구억 원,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. 이십이 경기도 의왕시 내손동에 있는 반도보라빌리지 이 단지 서른다섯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사 년 된 아파트로 이백구 동 십팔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팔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삼백만 원입니다. 십구 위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백합 스물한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이 년 된 아파트로 백오 동 십육 층 건물의 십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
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. 십팔 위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에 있는 한일나래 스물여섯 평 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구 년 된 아파트로 이백일 동 이십일 층 건물의 칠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천칠십만 원입니다. 십칠 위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성원이화 일 차 스물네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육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이십이 층 건물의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사억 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육천백팔십오만 원입니다. 십육 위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신안 스물세 평 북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오 년 된 아파트로 삼 동 십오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. 십오 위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백합 스물한 평 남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이 년 된 아파트로 백사 동 십칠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이천이백십만 원입니다. 십사 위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삼호백조 서른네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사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십팔 층 건물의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오억 원, 전고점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. 십삼 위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진달래 스물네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팔 년 된 아파트로 백삼 동 이십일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육천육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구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.
십이 위 경기도 의왕시 왕곡동에 있는 원효선경 이십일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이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십칠 층 건물의 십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이천이백십만 원입니다. 십일 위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신안 이십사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오 년 된 아파트로 일 동 십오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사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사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. 십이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해모로 이십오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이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이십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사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삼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. 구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효성청솔 이십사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구 년 된 아파트로 백삼 동 이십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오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팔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장미 이십 평 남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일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십이 층 건물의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칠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팔십만 원입니다. 칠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장미 이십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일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십이 층 건물의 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칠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팔십만 원입니다. 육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새천년미주 이십사 평 동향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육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이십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팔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.
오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삼신 팔 차 이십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사십 년 된 아파트로 이 동 오 층 건물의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삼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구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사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새천년 미주 이십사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육 년 된 아파트로 백사 동 십칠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사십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천이백만 원입니다. 삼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우성 오 차 열여섯 평 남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사십 년 된 아파트로 일 동 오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사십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칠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. 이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삼신 팔 차 열아홉 평 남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사십 년 된 아파트로 일 동 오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사십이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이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. 일 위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있는 삼신 팔 차 열아홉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사십 년 된 아파트로 삼 동 오 층 건물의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매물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사십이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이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.